안녕하세요, 이에카 여러분. 이번 영상은 게임 배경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먼저 View에서 Explorer 창을 켜주시고요. Lighting에 열어보시면 2021년 base plate 같은 경우에는 sky가 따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sky는 지워주시고요. 여기서 먼저 toolbox를 이렇게 View에서 열어줍니다. 그리고 모델 탭에 들어가서 sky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다양한 게임 배경이 나오게 됩니다. 자신이 원하는 거 이렇게 선택을 해서 불러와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러가지 게임 배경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자신의 배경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View 탭에서 Property 창도 이렇게 켜주시고요. Lighting에다가 더하기를 눌러서 sky를 꺼내줍니다. 그리고 게임을 업로드를 시켜주세요. 업로드 완료가 떴죠? 이 상태에서 Property 창을 봐주고 sky 클릭한 상태에서요. 그리고 링크를 클릭하고 이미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Add image를 클릭하고 Choose File을 클릭해서 이미지를 불러와 주세요. 이러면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옆에나 밑에나 옆에 보시면 이렇게 자신이 넣은 이미지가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미지를 전부 다 적용하게 되면 저처럼 6면으로 이렇게 하늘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자신만의 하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튜디오 기초강좌 14편이었습니다.